Any weather and anywhere, I'll give you a little peace of mind. Any place and any time. And my affection and every little intention is
하늘은 우리의 있어.
언니! 우리 사진 찍을까?
그럴까? 요즘은 앞모습보다 뒷모습.
우린 앞모습보다 뒷모습.
아, 뒷모습도 아닌데 살짝. 아, 그냥 앞모습 찍을래. 안 할래.
아니야, 내가 끊을 거야.
아, 그래요? 그럼 여기 내려가기 전에 딱 끊어주실 수 있으세요?
뒷모습. <laughs> 어디 보죠?
She may be the face I can't forget, a trace of pleasure, regret, maybe my treasure.
너 이거 레드카펫인데?
저희 원하시는 분들이 많네요.
I have to She may be the
더워. 나 오늘 5개 했어요.
maybe the chill brings, maybe the
아우! 뚜뚜루뚜. 와, 이 비 오는 야경.
아, 뭔가 마무리는 낭만적인데?
정말 마지막에 비로소야 저희 에이핑크 BNN다운 분위기가 나왔네요.
그치만 마지막도 먹으면서 끝내야겠죠? 먹데렐라답게.
낭만주의.
진짜 남주랑 먹방 투어도 처음이고 그냥 부산에 둘이서만 온 것도 처음이고 우리만의 진짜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요. 솔직히 오늘 비도 많이 오고 우리가 생각했던 느낌이 아니었지만 그래서 더 재밌고 더 판타스틱하고.
맞아요.
그리고 나는 그거 진짜 좋았던 것 같아. 우리 처음 노트에 적어가지고 진짜 난 여행 초보인데 그렇게 하면 진짜 좋은 것 같아.
아. 저기 뭐라고 써 있는 줄 알아요? Life is too short. 인생은 짧아. Just drink beer. 단지 마셔라. 맥주.
네, 아 역시 마지막은 <laughs> 여행의 마지막은 맥주죠. 저는 원래 여행하면 마지막은 딱 맥주랑 친구랑 딱 한잔하면서 끝내거든요.
또 우리 한 잔 또 술 못 마시는 인간들끼리.
인간들?
<laughs>
너 언니한테 인간들?
술 못 마시는 요정들끼리 우리 한번 최초 먹데렐라 진짜 진정한 음주 방송 보여드리나요?
저희 술 진짜 진짜 못하거든요. 제일 못하는 멤버 두 명이 와가지고 술 마시고 있네. 근데 진짜 야경 좋다. 커플들이랑 와도 진짜 좋겠다. 식신로드 하면서 제일 분위기 있는 것 같은데 오늘이? 보미와 남주의
정말 20대만이 할 수 있는 청춘 먹방 여행에서 바뀐
한치 앞도 모르는 에라이 모르겠다.
모르겠다!
위하여!
짠! 성공적인 여행이었어요.
Wow.
아우! Life is too short.
Wow.
<laughs> Just drink beer.
Cheers!
Yeah, man.
8 by 12 4 bedroom.